오늘은 예전에 이탈리안 레스토랑에서 먹어봤던 요리가 너무 인상 깊어서 만들어 보기로 했는데요. 재료는 굉장히 간단해요. 제일 중요한 오징어, 볶음밥, 먹물소스입니다. 시중에서 레토르트 식품으로 살 수 있는 제품을 제가 사와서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징어 같은 경우에는 안에 리조또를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좀 크기가 큰 걸로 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재료와 함께 제일 중요한 요리 도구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 LG 광파 오븐이 있는데요. LG 광파 오븐을 가지고 통오징어 먹물 리조또를 아주 근사하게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징어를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뼈가 같이 붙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같이 제거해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하면 내장이 같이 안에까지 따라 뽑아집니다. 다리에 있는 눈이랑 다리 안쪽에 있는 입을 제거해 줘야 되는데요. 입은 이렇게 뒤집어서 눌러주면은 이렇게 오징어 껍질을 제거해 줄 건데요. 끝에 부분에서 3mm 정도 밑으로 내려와서 칼집을 살짝만 대줍니다. 그런 다음에 손을 이렇게 넣어서 한 번에 제거를 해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제거를 해줍니다. 오징어를 양념에 버무려서 놔뒀다가 구워줄 건데요. 오늘 양념은 땅콩버터 소스를 이용해서 만드는 양념입니다. 설탕, 꿀, 다진 마늘을 넣어줍니다. 양념에 넣고 같이 버무려줍니다. 오징어 몸통은 먹물 리조또로 사용할 거고, 다리 같은 경우에는 따로 샐러드로 만들어 줄 건데요. 냉동볶음밥을 데워줄 건데요. 랩을 씌워줍니다. 레인지 기능으로 3분을 돌려줍니다. 굉장히 고슬고슬하고 촉촉하게 잘 데워졌죠. 볶음밥이 다 만들어졌으면은 여기다가 먹물소스랑 섞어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굉장히 간단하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요리의 핵심은 리조또에 들어갈 볶음밥과 통오징어를 얼마나 적절한 온도와 시간에 맞춰서 맛있게 조리하냐가 될 것 같아요. 시판 제품을 3큰술 정도를 볶음밥과 함께 섞어줍니다.
간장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매실청, 마늘, 식초, 올리브유, 그리고 아까 다져놓은 양파를 넣어줍니다. 통깨까지. 레몬즙 한 작은술 정도 넣어주면 더욱 상큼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땅콩버터 소스에 버무려 놓았던 오징어를 요리를 해줄 건데요. 오븐 기능으로 200도에 12분 정도를 돌려주면 되는데 일단 200도로 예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구이 같은 경우는 오븐 4단에서 조리를 해줘야 되는데요. 12분으로 맞춰서 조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G 광파오븐에는 광파 히터와 convection 히터가 있어서 오징어를 뒤집을 필요 없이 그냥 12분 후에 꺼내주면 되는데요. 안에까지 골고루 다 잘 익더라고요. 저는 아무래도 육아맘이라서 요리를 할 때 무엇보다 편하고 손쉽게 조리하는 걸 선호하는데요. LG 광파 오븐은 9가지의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광파 오븐 하나로 웬만한 요리는 모두 조리할 수 있으니 편리해요. 화장품도 올인원 제품 하나만 바르면 편하잖아요. 그리고 광파 오븐에는 요리를 더 편리하게 해주는 열원이 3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광파 히터의 원적외선으로 음식의 속까지 골고루 잘 익혀주니 겉은 다 익었는데 속은 차가워서 당황할 일이 없어요. 두 번째 메탈 히터 기능은 음식의 겉면을 바삭하게 구워주어 바삭바삭 식감이 생명인 겉바속촉 요리도 손쉽게 완성할 수 있어요. 마지막 convection 히터의 열풍 기능으로 모든 면을 균일하게 잘 익혀주니 어느 한쪽만 익거나 오버쿡되지 않을까 걱정할 염려도 없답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굉장히 잘 익었죠. 광파 오븐에 3가지 열원과 완벽한 시간 설정으로 조리를 했더니 힘들이지 않고도 이렇게 멋진 레스토랑 요리가 완성되었어요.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속이 촉촉하게 익었는데요. 한 번도 뒤집어주지 않았는데도 안 익은 데가 없이 아주 골고루 잘 익었습니다. 새싹 채소를 리스 모양으로 올려줄 거예요. 소스를 가운데에 넣어주고 과일들을 담아줍니다. 오징어를 올려주세요. 이렇게 만들면은 특별한 한 끼가 될 수 있겠죠. 파인애플을 종이장처럼 정말 얇게 썰어 주어야 나중에 꽃 모양이 굉장히 이쁘게 만들어지거든요. 키친타올에서 물기를 닦아줍니다. 이렇게 덮어서 물기를 빼주도록 합니다. 105도로 예열을 해줍니다. 맨 아래 칸에다가 넣고 건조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30분을 돌려줄 건데요. 상태를 확인한 다음에 뒤집어서 30분을 더 돌려줍니다. LG 광파 오븐은 싱큐 앱에다가 연결해 놓으면 이렇게 요리가 완료가 되면은 알림을 해주는데요. 근데 육아맘인 저는 다 아이들 보거나 다른 집안일을 하다가 이렇게 알림이 오면은 바로 와서 꺼내주기만 하고 있답니다. 건조가 된 파인애플은 머핀틀에다가 넣어서 꽃 모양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 머핀틀이 없어서 고민이신 분들은 컵을 이용해서 이렇게 파인애플 모양을 잡아주면 좀 더 덜 핀 꽃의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이건 지금 바로 넣었던 건데 바로 이렇게 모양이 잡혔죠.
캐슈넛을 위에 뿌려줍니다. 이때 샐러드에도 조금 뿌려주면 샐러드도 훨씬 맛있게 되거든요. 양파튀김인데 또 고소한 맛을 낼 수 있도록 올려줍니다. 마지막으로 파슬리. 세 가지의 요리가 완성이 되었는데요. 우리가 이탈리안 레스토랑에서 먹던 요리들을 집에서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LG 광파 오븐의 다이얼은 기능별로 알기 쉽게 구분되어 있어서 요리할 때 메뉴에 맞는 조리 기능을 쉽게 선택할 수 있는데요. 솔직히 제가 기계치라서 조금만 조작이 어려워도 엄청 헤매는데 광파 오븐은 한글 메뉴로 되어 있고 다이얼만 돌리면 되니까 어르신분들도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사용하고 나서는 멀티클린 기능을 이용해서 깨끗하고 편리하게 청소를 하면 되는데요. 저는 이 기능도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아무래도 요리하고 나면 청소하는 걸 깜빡하는 경우가 있는데 광파 오븐은 냄새 탈취부터 스팀 청소 그리고 건조까지 알아서 해주니까 다음에 사용하기 전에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LG 싱큐 앱에서 레시피를 검색하면 많은 레시피가 있는데요. 오븐에 전송하면 조리 기능, 온도, 조리 시간이 자동으로 설정되어 별도의 조작 없이도 똑같이 쉽게 만들어 보실 수 있을 테니 여러분들도 집에서 꼭 사용해 보시기 바래요.